다시 도전합니다. 과연 오늘의 성적은? 어느새 머니가 또 이렇게 많이 떨어졌어. 미치고 팔딱 뜁니다. 화이팅 화이팅. 일단 맥스머니 먼저 만들기 도전. 아, 노다지 쓰고 갈걸.
아이고, 이거 어쩌나.
멍따도 쪼까 거시기하네.
시작하자. 원고.
와,
양. 받아라. 투고.
아싸!
무조건 나죠. 먹튀하면 안 돼요. 미션이 없어요. 오늘 어째 불안불안합니다. 똥 기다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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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죠. 그건 아니죠. 왜 그래요? 와,
수류탄!
왜 그래? 와, 얘 오늘 되는 날인가 봐.
시작하자. 원고.
상큼하게 사광.
5광이 뭐예요? 비! 야! 비가 그게 붙으면 어떡하니?
홍단.
쿠사 있어서 스톱이죠. 잠깐만. 와, 상대방, 와, 오늘 되는 날인가? 개 거시기하다. 안 돼, 구.
죄송.
아니, 난 노다지 안 주고 왜, 와, 나가야 되겠다. 와,
가뿐하게 수류탄.
이게 뭐야?
삼광. 여기까지.
설마 네가 나가니? 아, 딱 먹튀네. 와, 진짜. 내가 용판도 지면 나가려고 그랬어. 먹튀 개멋져.
개멋져. 왜 그럴까요?
아이코 냠냠.
얘는 또 뭐가 이렇게 잘 붙어? 오늘 수상하다. 오늘 수상해요. 고돌이 나왔어요. 어머나 세상에나 만상에나. 뭘 줘야 돼요? 뭘 줘야 되니?
아싸! 쪽! 여기까지.
똥이요? 없는 똥을 어떻게 해요? 오늘 미션 와! 구가 뒤로 갔어요.
아이고, 이거 어쩌나.
이게 무슨 일이야? 구, 아, 똥! 쓸? 때 없는 소리죠?
삼광.
쓸데없는 소리죠.
원고.
와, 따.
여기까지.
청단이요?
어휴,
일단 미션은 깬 것 같은데
아이고, 이거 어쩌나. 잘 먹겠습니다.
미션 하나?
광이 3개.
스톱.
여기까지.
아이코 냠냠.
아, 용판 거시기하다, 그죠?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나 먹을 거 뭐 아무것도 없는데. 어머, 세포가 어떻게, 뭐가 세포일까요? 세포. 여보세요?
이 맛이지.
아, 이거 내 집 너무 빨리 나는데? 큰일 났다. 와.
시작하자. 원고.
노다지 어딨어요?
아, 다행이다.
다행입니다.
그렇지. 투고.
고도리는 들고 있니? 스톱이겠죠?
쓰리고.
9나 8! 그렇죠.
고돌이.
들고 있는 줄? 뭐를 먹을까?
아유, 미안, 미안. 아유, 미안, 미안.
뭐를 먹어 잘 먹었다 소문이 날까요? 노다리 다 뺐죠?
원고 가볼게.
스톱이요. 미안.
그만 먹지 뭐. 아유, 미안, 미안. 수류탄!
고도리가 가네요. 생유.
이 맛이야.
쓰리피는요? 쿠사를 어떻게
어휴, 죄송.
강박은 시켜야 되는데.
쌌다.
야! 야, 강으로 던져!
우후, 이삼강.
스톱.
스탑. 조금만 먹지 뭐.
총토.
아! 아, 나 사 있는데. 와. 이런 건 그게 그냥 치게 해주세요.
아이고, 이거 어쩌나. 아이고, 이거 어쩌나. 어, 썼나?
와, 청단이요? 내 손에 있긴 하고 상대방의 선이고.
원고 가볼게. 두고. 여기까지.
3도 먹고 싶고 2도 먹고 싶고 똥도 먹고 싶고 똥.
아이코, 미안, 미안.
아, 그래서 한 개는 구둔자를 만들고 싸고. 아따.
아,
3였는데 그게 또 그렇게 되네. 아니, 사가 왜 그렇게 가지? 쿠사를? 쿠사를, 쿠사를?
이제 그만.
이쁜 거, 이쁜 거, 이쁜 거, 이쁜 거.
아유, 미안, 미안.
응!
하하, 이거 꼭 이겨야 되겠네.
아, 자박 놓쳤어. 하필 그 타이밍에 흔들었을까요, 쟤는? 아따. 참 깝깝합니다. 요거, 요거, 요거.
잘 먹겠습니다.
홍단도 있고 뭐.
조금만 먹지 뭐.
이를 못 먹어요. 아,
아이고, 이거 어쩌나.
이리 떠나가네. 쓸 데 없는 소리죠. 뭐내냐? 아, 나.
아싸, 터져그나지. 홍단 가볼게. 미안, 미안. 두고, 쓰리고.
비삼광.
스톱. 미안.
조금만 먹지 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어? 나 청단?
아유, 미안, 미안.
아! 7구둔자 어쩔? 청단이. 야, 너 그거 싸주면 어떡해.
상쾌하게 청단.
와, 일단 고는 가야죠.
원고.
아, 홍단 조심해. 사두 조심해. 다 조심해. <laughs> 큰일 났네. 야! 야! 아이! 고도리에 난리 났어, 홍단에. 아, 이렇게 고박을 당합니까? 아, 서운합니다. 30억 대 30억. 30억 8천만 원 대 30억 8천만 원. 미션 없어요. 이건 무조건 고돌이다. 잠깐만, 미션 깨요.
자, 흔들어 볼게요.
안 돼! 안 되죠, 그거는. 아, 다 된 밥에 쟤를, 와. 잠깐만요. 8. 아, 진짜 너무합니다.
미안, 미안.
너무합니다. 너무합니다. 나 미션 안 깼으면 큰일 날 뻔했어. 그래도 잘했어. 똥 먹을 거야, 비 먹을 거야.
아이고, 이거 어쩌나. 아이고, 이거 어쩌나.
안 돼! 아, 내 청단. 나 청단 하려고 그랬는데. 와, 내 청단. 내 미션. 와. 몰라, 나도.
원고 가볼게.
와, 이거 큰일 났는데.
미안, 미안. 두고.
저 초는 뭐예요, 도대체? 아유, 몰라. 쓰리고.
쓰리고.
홍단이네, 또 이러면. 그렇죠.
다행이다. 장사야.
20억.
청단.
써.
스탑. 먹지 뭐. 아유, 미안, 미안.
이게 나를 굳은 자로 만들 일이야?
먹겠습니다.
쓸? 아, 아니. 이게 무슨 쓸? 그렇죠.
어머, 깨끗하기도 하지.
고고 싱 싱.
원고.
노돌 살았네.
두고. 이게 바로 초단이에요. 쓰리고.
그렇죠.
아이고, 이거 어쩌나.
쟤 화났어. 화났어, 화났어.
이 맛이야.
노다지를 주세요, 노다지. 노다지를 주세요, 노다지. 이거 청단에 뭐 내가 내줄 게 없네. 똥을 내줘야 되는 거야? 갑자기?
아이코 미안 미안. 스탑.
아이고, 이거 어쩌나.
와, 진짜 구름자 만들면.
아이코 미안 미안. 이제 그만.
이쁜 거, 이쁜 거, 이쁜 거, 이쁜 거. 무슨 자신감으로 저렇게 먹었을까요?
아이코 미안 미안.
와, 노다지를 밀어주셨네.
비삼광.
왜 갑자기 이렇게 풀로 밀어줄까요?
아우,
왜 그래?
쌌나봐. 수류탄!
자뻑 줘요. 와, 노다지 어디 정박 있는 거냐? 박도 못 텄어. 이게 무슨 일이야?
잘 먹겠습니다.
아니, 왜 박을 못 터요? 이번 집은 내 판 지는 거죠? 마무리하고 나가야죠, 그럼. 이쁜 거!
와, 굳은 자 미치고 팔딱 뛰겠네. 왜 그러는 거야? 왜 그러는 거예요?
아유, 미안, 미안.
싸지 마.
아이코 미안 미안. 수류탄.
와, 이렇게 손을 못 잡는다고?
스탑.
아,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와, 진짜 왜 그러는 거냐?
청단.
아유, 미안, 미안. 아이고, 이거 어쩌나.
일광이잖아, 또?
스탑! 조금만 먹지 뭐. 폭탄 받아라! 원고! 여기까지!
괜히 쓰라면 머리 아픕니다. 아, 비 먹어야 돼요? 와, 미션은?
아유, 미안, 미안.
4.
수류탄!
4폭탄인가? 이렇게 안 나온다고?
우산 써야지.
못 났어요. 그죠? 4폭탄이죠? 이렇게 안 나올 리가 없어.
썼나?
방만 먹어야 될까요? 노다지 살아가지고, 아유, 방만 먹었어야 되네.
미안, 미안. 두고
멍따를 어떻게, 아유, 못 났어. 아따. 와, 이거 뭐야. 와, 나 환장하시겠네. 먹을 걸 안 주네. 당연히 똥은 안 나오겠죠. 빨리빨리 흔들어.
흔들었습니다.
아, 성단인데! 뭔강이에요? 8강 고돌이?
아휴, 미안, 미안.
폭탄!
고돌이래. 여보세요?
여기까지.
그래도 이님이랑 마무리하고 접어야 되는데.
아이고, 이거 어쩌나.
아! 아, 진짜. 아, 진짜로.
어머, 붙었다, 야.
자뻑을 주세요. 노다지 살았네. 자뻑, 자뻑, 자뻑. 자뻑, 자뻑, 자뻑.
광이 세 개.
강박피박인데, 아이스터. 노다지 살았고, 뭐. 요번 판을 끝내나요?
아휴, 미안, 미안.
하하, 이거 꼭 이겨야 되겠네.
원고.
초를 조심하세요. 강박 피박?
광이 세 개.
스톱. 미안. 1억 남았네요. 녹화 끝.